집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자취 팔 년 차에 접어든 살림친구입니다. 처음 자취할 땐 무조건 저렴한 것들로 생활용품들을 채워나갔어요. 하지만 싼 게 비지떡이라고 금방 고장나거나 못쓰게 돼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결국엔 또 다른 걸 사게 돼서 돈을 또 쓰게 되고요. 이럴 거면 차라리 조금 비싸더라도 돈 더 주고 좋은 걸 살 걸 하며 후회한 적도 있습니다. 팔 년 동안 자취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참 많이 했고요. 이젠 경험치가 많이 쌓였습니다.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유용한 제품들만 모아왔는데요. 이 중에 제가 오래 사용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사용한 티가 팍팍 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선풍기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한 번 더 접을 수 있고요. 선풍기 다리까지 슬림하게 한 번 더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시코 폴딩팬이라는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꽤나 사악합니다. 그래도 선풍기 한번 사면 몇 년 동안 오래 쓰잖아요. 마침 선풍기가 고장나서 오래 쓸 생각으로 큰맘 먹고 샀습니다. 일단 디자인도 사각형이라 유니크하고요. 성능이 크게 뛰어나진 않지만 뒤떨어지는 것도 일도 없습니다. 저희 집이 원룸이라 항상 수납, 공간 활용을 생각하면서 제품을 구매하는데요. 선풍기는 여름이 지나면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일반적인 선풍기들은 수납하기가 참 애매하거든요. 시코 폴딩팬은 수납할 때가 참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접어서 가방에 쏙 넣어서 수납하면 먼지가 쌓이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수납 때문에 꽂혀서 산 제품인데 정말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집이 좁아서 수납이 중요하다면 시코 폴딩팬 강력 추천드립니다. 인덕션 쓰다 보면 금세 더러워집니다. 다양한 청소 방법이 있는데요. 청소업체에 집 청소 맡기면서 물어보니 스크래퍼는 꼭 사용한다고 하고요. 개인적으로 청소는 장비빨이라고 생각하기에 인덕션 클리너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만원에 클리너와 스크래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구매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클리너 용량이 생각보다 커서 써도 써도 줄지가 않네요. 마침 인덕션이 더러워져서 청소할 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더러워진 인덕션 위에 클리너를 뿌려주고요. 오염도가 별로 심하지 않으면 행주로 닦아내면 끝! 하지만 안 닦이는 부위가 있다 하시면 스크래퍼로 긁어내주고 마른 행주로 한번 닦아주면 청소가 끝납니다. 역시 청소는 장비빨입니다. 저희 집은 현관을 열면 내부가 다 보이는 구조인데요. 현관문을 열어보면 보시다시피 세대수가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가림막 커튼을 설치했는데요. 이젠 현관을 열어도 내부가 보이지 않고요. 좁은 집이지만 공간 분리하는 효과도 있어서 만족합니다. 압축봉 홀더를 사용하면 설치가 정말 간편한데요. 압축봉 홀더 뒤에 스티커를 떼고 붙여주고 압축봉을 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오픈형 수납장이 있는데요. 여기도 커튼으로 가리면 깔끔할 것 같더라고요.
가림의 미학입니다. 미니 드라이버가 가끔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저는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씁니다. 안경을 오래 쓰면 헐렁헐렁 헐거워집니다. 보시면 안경에 쓰이는 나사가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미니 드라이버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안경 다리가 헐거워지면 한 번씩 조여줄 때 미니 드라이버를 사용하고요. 저희 집은 복층이다 보니 선풍기를 두 대 사용합니다. 복층에서는 샤오미 선풍기를 한 대 사용하고 있는데요. 선풍기를 분해하려고 보면 작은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나사를 뺄 때 미니 드라이버를 사용하고요. 선풍기를 계속 쓰다 보면 먼지가 쌓이는데요. 청소포로 먼지를 쓱 닦아내주고요. 다시 미니 드라이버로 나사를 조여주면 깔끔하게 선풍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글래드랩은 정말 유명한 국민 제품인데요. 먹다 남은 음식을 밀폐할 때 정말 편합니다. 제품 자체가 질기기도 하고 조금만 써도 착 달라붙거든요. 저는 주로 살구 사료를 밀폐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놈이 입이 짧아서 사료를 항상 남기더라고요. 글래드랩은 원하는 만큼 커팅해서 사용할 수 있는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만약 크기를 너무 크게 잘랐다 싶으면 손으로 쉽게 찢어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잘못해서 랩이 뭉쳤다? 그래도 다시 쉽게 펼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료도 마시다가 남기게 되면 글래드랩 사용하면 완전 밀폐가 되고요. 완전 바닥에 음료를 엎지 않는 이상 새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랩들은 사용하게 되면 칭칭 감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글래드랩은 이런 게 보완이 돼서 엄청 편리합니다. 이게 괜히 국민템이 아니에요. 이번 영상에서 다섯 가지 살림템을 소개해드렸고요. 고정 댓글에 제가 소개한 제품들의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전 영상에서 사업이 잘 되지 않아서 빚을 일억을 지게 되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지출을 줄이기 위해 투룸에서 원룸 복층 월세집으로 이사를 했었습니다. 벌써 일 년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최근에 살고 있던 원룸 복층집 계약이 만료되었고요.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다시 투룸으로 이사오게 되었어요. 원룸에서도 이미 여자친구와 동거를 하고 있었는데요. 요번 가을에 상견례 날짜를 잡게 됐어요. 이제 이사온 집에선 자취가 아닌 결혼을 전제로 신혼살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팔 년 자취 경험과 새롭게 시작하는 신혼살림을 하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생활 꿀팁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정말 좋은 살림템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다음에도 꼭 보러 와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